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 아마 거들먹거리는 자들 아마 몇 번이 주머니에 있다고 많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정말 예? 거들먹거리는 저 아유 저 꼴 저거 아유 저 언제까지 저렇게 거들먹거릴까? 그런 자들이 단군 이래 라스베가스나 마카오, 세부 같은데 가려면 비행기 몇 시간씩 타고, 여기는 뭐 조망대이 많은 나라니까 그냥 차로 몇 시간이 보니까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흑진주가 없어지고 도박장이 생기다 보니까 그 돈 북해나 몇 푼 가지고 꼴떡대던 것들이 여기 와가지고 꼴떡대다 꼴떡거리며 올라간 게 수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몇 번 있다고 거들먹거리고 가오다시 자고 꼴떡대다가 올라가는 그런 곳이고 생기게 돼 있어요. 인생사, 세상사에서 말이에요. 아, 흑진주로 뒤집어 쓰고 탄거래 눈만 바짝바짝하다 도박장이 천국 같은 정말 그야말로 남의 주머니에 털라고 만드는 이름표 천국 천당 같은 그런 걸 만들어 놓으니 거들먹거리고 꼴떡대다 지옥한 열차에 타버린 거예요. 그렇게 돼 있는 게 첫 번째 지구에서 여섯 번째 지구, 지금까지 돌아가는 지구의 모습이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껄떡대고 거들먹거리시지 말고 올라가시면서 만면에 미소를 띠며 올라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